안녕하세요. 시니어 헬스 트레이너 문용효입니다. 요즘 전립선 비대와 요실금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전립선 비대와 요실금이 발생하는 이유는 엉덩이는 골반뼈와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만은 항문이나 자궁 등이 있는 생식기 부분은 뼈가 없고 골반 저근만으로 지탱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노화나 근육이 감소하면은 위에 있는 장기를 받치는 힘이 부족합니다. 특히 골반이 불균형하고 비만하게 되면은 혈액순환이 어렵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는 수술이나 약물 치료를 통해서 많은 극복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틀어진 골반을 바르게 하는 골반 체조와 골반 저근의 힘을 강화시키는 케겔 운동을 오늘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장들기 운동입니다. 아, 한 발에 아홉 번씩 총 여덟 번, 열여덟 번씩을 하게 됩니다. 다음 두 번째는 새우 운동입니다. 호흡을 충분히 들이마셔서, 어, 장기에까지, 어, 산소가 충분히 공급될 수 있도록 하는 운동입니다. 삼십 초를 하시면 됩니다. 후. 세 번째는 자전거 타기 운동입니다. 발 뒤꿈치로 자전거를 타는 운동인데요. 삼십 회 하겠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 내전근 운동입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해가지고 최대한, 어, 허벅지 부분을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하는 운동을 삼십 회 하시면 되고요. 다섯 번째로는 골반 운동입니다. 허벅지가 바닥에 닿을 정도까지 충분히 이완시켜주는 동작으로 총 삼십 회를 하시면 됩니다. 다음에는 골반 신전 운동입니다. 어깨 넓이로, 어, 양 다리를 이렇게 벌리고, 어, 무릎이 반대편 다리에 복숭아뼈에 닿을 정도로, 어, 이완을 시켜주는 동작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삼십 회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젊어서부터 심한 전립선 비대와 요실금 환자였습니다. 제가 이, 어, 체조를 익히게 된 거는 이천십 년도인데요. 지금부터 한 십오 년 동안을 아침마다 일어나면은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 한 십 분 정도 꾸준히 체조를 했더니 지금은 아주 건강한 생식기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오늘 보여드린 골반 체조를 통해서 건강한 삶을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